하나님의 세계 경영을 알게 되면 복음이요, 서진. 그러니까 복음이 다시 돌아간다는 사실을 깨닫게 돼요. 여러분, 복음이 어디서부터 시작됐어요? 중동 땅, 곧 이스라엘의 골고다 언덕 예수 그리스도, 거기서부터 시작됐죠. 그리고 바울을 통해서 성령께서 그리스, 로마, 그리고 그 복음이 유럽 전역에 확산됐고, 이 복음이 영국 땅을 부흥시켜서 대서양을 건너서 미국의 그 불씨가 전달됐고, 그 미국 땅을 가득 채운 복음이 이번엔 태평양을 건너서 우리 조선까지 오게 됩니다. 그리고 이 복음이 딱 한반도 삼팔선 아래에 머물러 있어요. 막혀 있어요. 그렇다면 이제 복음이 향할 방향이 어디예요? 우리가 기도해야 될 제목이 뭐예요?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어떻게 사용하실까요? 그것은 바로 복음 통일. 그래서 통일이 돼야 됩니다. 단순히 경제적, 군사적으로 우리가 강해지기 위해서 통일이 돼야 되는 게 아니에요. 반대로 굳이 통일할 필요 없는 거 아니에요? 그냥 지금처럼 각자 인정해주고 뭐 잘 먹고 잘 살고 그럼 되는 거 아니에요? 굳이 왜 통일을 해서 진통을 겪어야 돼요? 아니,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그 관점으로 통일을 바라봐서는 안 돼요. 하나님의 눈으로 이 시대와 이 땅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. 북한 땅이 열리면요, 중국, 몽골, 카자흐스탄을 지나서 중앙아시아 그리고 이슬람 국가를 넘어서 복음이 시작된 땅끝 예루살렘으로 향하게 됩니다. 그 복음의 방아쇠가 바로 이곳 한반도라는 거예요. 이제 통일이 되면 그냥 가서 복음을 전하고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을 하는 거예요. 따라서 북한과의 통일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돼요. 단순히 무력에 의한 통일을 넘어서 복음 통일로. 목사님도 솔직히 이 자리에서 말할게요. 이 부분에 대한 생각이 좀 열리기까지 목사님도 통일에 대해서 그냥 회의적인 태도도 있었던 거예요. 그냥 단순히 인도적인 차원에서 북한 백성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통일되게 해주세요. 그렇게 통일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의 세계 경영적 관점으로 봤을 때 복음의 서진의 첫 방아쇠가 우리 한반도 통일이라는 것을 깨닫고 여기에 대한 마음이 완전히 달라요. 그러므로 크리스천들인 우리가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해야 될 것은 이 땅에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따라 복음 통일이 반드시 이루어지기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.